창원 도심 속 전원주택 같은 느낌의 단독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. 창원 시내 단독주택 중에 대지 면적이 넓은 귀한 매물입니다. 잘 꾸며진 정원에는 아담한 연못이 있어 더욱 특색 있어 보입니다. 주변에는 명서시장, 학교, 병원 등 생활 편의 시설이 모여 있습니다. 위치는 창원 의창구 명서동입니다. 토지 면적은 126.7평이며 지목은 대지, 용도지역은 1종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건물 면적은 34.6평이며 내부에는 방 4개, 욕실 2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. 준공일자는 1988년 1월이며 건축물 구조는 조적조입니다. 임차인이 없는 단독 세대의 주택을 선호하시는 분께 적합한 주택입니다. 매매 가격은 7억 8천만 원입니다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